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기도로 나아가며 이날을 시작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팔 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찬송가 사백구십팔 장입니다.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 죽음과 죄에서 건져내며 죄인을 위하여 늘 애통하며 예수의 공로로 구원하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주 믿지 않는 자 불쌍히 여겨 참 회개할 때를 기다리네. 열심을 다하여 인도해 보세. 예수를 믿으면 다 살겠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저 죽어가는 자 구원해내야 우리의 본분을 다하리니 예수의 구원을 전파할 때에 그 크신 능력을 다 주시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골로새서 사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팔 쪽입니다. 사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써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아멘.
바울은 기도에 대하여 습관을 가지고 계속 기도해야 한다는 것과 하나님에 대한 확신으로 기도해야 한다라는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곧바로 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삼 절 보시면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현재 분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계속 깨어서 기도하는 중에 우리에 대한 기도를 잊지 말고 계속 이어달라는 뜻입니다. 바울이 기도를 요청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가 믿음의 스승이요 누구보다 뛰어난 역량의 소유자였지만 복음 증거의 사역은 기도의 동역함 없이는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기도가 계속 필요한 이유는 기도 없이는 제대로 이루어지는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교회에서 사역을 하다 보면 사람의 역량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 일은 저 사람이 감당할 만한 일일까? 아니면 저 사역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일까를 먼저 생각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런 사역들을 해보면 역량만으로 되는 경우는 전혀 없습니다. 생각지 않은 변수라는 것들이 역량 이상의 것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이 변수 앞에서 인간은 무기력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더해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일 년에 두 번 동행주일을 가는데요. 그 동행주일이 되면 공교롭게도 꼭 풍랑주의보가 미리 뜹니다. 그러면 별일 없겠거니 하면서도 그 일로 인해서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겨우 일 년에 두 번 날짜를 정해놓고 또 해당 교회에도 두어 달 전부터 전화를 드려가지고 그날 가겠다고 하고 그 교회 교인들도 다 기다리고 있고 음식도 전부 장만해가지고 준비하고 있는데 풍랑주의보가 뜨면 오도 가도 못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까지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일정의 차질 없이 동행주일을 계속, 어, 지낼 수 있었습니다. 어, 단순한 예로 동행주일을 들었지만 그 외에 많은 변수들이 있지요. 사역을 하다 보면 잘 일하다가도 별것도 아닌 아주 사소한 일 하나로 대화가 잘못 오고 가가지고 거기서 마음이 상하면서 일이 어그러지는 경우들도 생깁니다. 우리는 이런 경험들을 하나하나 할 때마다 이거 우리 마음대로 되는 일 아니구나, 우리가 준비하고 노력했다고 해서 결과물을 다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미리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준비하는 우리 아동부 또 청소년부 교사들을 어제 보았습니다. 왜 모여가지고 기도하고 그렇게 준비하고 하겠습니까?
마음대로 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지요. 결국 기도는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이건 신앙생활의 연조가 짧은 사람이건 역량이 뛰어난 사람이건 그렇지 않은 사람이건 모두에게 당연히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기도가 필요한 이유는 변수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굳건히 잘 감당하기 위해서라고 생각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언제나 기도가 필요하고 바울이 요청하는 기도의 제목은 우리하고 똑같습니다. 삼 절 다시 보시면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전도의 문은 그냥 열리는 것이 아니죠. 성령님의 역사를 통하여 열릴 수 있는 것이 전도의 문인데요. 두 가지가 성립되어야 됩니다. 첫째는 전도의 문이 열려야 하고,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할 수 있게 되어야 합니다. 성경이 읽는다고 그리스도의 비밀을 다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읽어서 그리스도의 비밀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자만이 그것을 전할 수 있습니다. 문도 열려야 하고 나도 준비되어야 하고. 그런데 여러분, 바울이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구금 상태이지요. 조건이 하나도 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더더욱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건은 하나도 안 맞는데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지금 자기의 환경은 두 가지 구금 상태이죠. 그런데 역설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일, 그리스도의 일에 묶여있는 사람이지요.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할 수밖에 없는 것. 그러면 바울이 할 일은 뭘까요? 기도밖에 없는 것이죠. 자기도 기도하고 기도도 요청하고. 우리의 사역은 다 그렇습니다. 할 수밖에 없는 일을 눈앞에 두고 할 수 없는 상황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상황을 통하여 기도하게 하고 기도를 요청하게 하는 것이죠. 선교사님들이 선교 편지를 보내면 반드시 기도의 제목들을 쭉 써놓지요. 그건 똑같은 이유입니다. 할 수밖에 없는 일 앞에서 자기의 한계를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해주면 맡겨진 바의 소임을 잘 감당하겠다라고 바울이 말합니다. 사 절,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사역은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 대해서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오 절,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불신자들을 지혜롭게 대하라는 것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 말은 그들의, 그들과의 만남을 헛되이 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굉장히 짧은 구절이지만 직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불신자들과 만나는 매 순간이 하나님이 주신 결정적인 시간이니 그 기회가 지나가기 전에 제대로 소유하도록 하십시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의 말씀을 전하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똑같은 의미입니다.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바울의 간절한 소망은 주어진 환경의 제약으로 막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그에게 복음 증거의 열망을 더하게 하시고 성령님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면 바울처럼 이렇게 어떻게든 복음의 편지를 전해가며 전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바울이 옥중에서 쓴 편지를 읽고 신앙생활에 동기를 부여받고 있습니다. 기도의 요청과 또 기도할 수 있음에 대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반응하는 성도의 삶은 성령의 역사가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을 확인하게 만듭니다. 우리도 이 믿음을 가지고 소망 가운데에 주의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열망이 있다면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하는 이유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한계를 경험할 때마다 열심히 기도하시고 또 주위의 분들에게 기도를 요청하시고 함께 아름다운 동역을 이루어감을 통해서 무엇보다 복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보기에 너무도 훌륭한 사역자인 바울도 자기 한계 앞에서 기도를 요청하며 또 그 기도에 힘입어서 주의 복음을 전해왔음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도 한계 앞에서 더욱 열심히 기도하게 하시고 서로에게 기도를 요청하며 아름다운 동역을 이루며 복음을 전해가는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이 성령님의 크신 은혜로 채워지며 복음의 열매를 더욱 맺어가는 교회가 되어갈 것을 믿습니다. 믿음 안에 우리의 소임을 감당하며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루어 가시는 놀라운 일들을 체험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광 돌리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